아니, 감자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laughs> 우리 감자.
아, 우리 감자.
어?
교원이 어서 와. 학교 수업 다 들어?
솔직히 들어 강의?
듣죠? 다 들어갑니다.
어떤 강의 제일 좋아해?
짧은 수업 있는 거.
아, 내가 듣기로는 학교에서 너 선글라스 끼고 다닌다고 그런 얘기가 있던데?
아, 네.
좋아. 라면 좀 좀.
지금 큰일 난 것 같은 게, 예, 면이 거의 다 익었는데 떡을 지금 집어넣어가지고.
재영 선수의 라면은 살짝 큰일이 났다.
야, 뭐야 이거 오늘, 어?
어? 오늘 뭐 완전 바뀌었네 이거?
세트장이, 세트장이 좀 달라졌네.
어, 캠핑.
어.
어, 너무 잘해놨다 이거.
어, 이거, 이것도 너무 이쁘게 잘 해놨다.
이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이게 좀 뭔가 편안한 느낌을 주는데, 오늘?
어, 씨. 어, 의자도 약간 누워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오늘, 아, 어, 나 캠핑을 좋아해.
너 캠핑 해봤어? 아니, 그러니까 해봤냐고.
약간 뭐 이렇게 세팅을 해서 하진 않아.
아, 난 최근에 했거든.
글램핑을 좀 좋아해. 응.
저 저번 주인가? 한 이...
봤어. 사진 봤어.
봤지 봤지.
어, 그거 되게 이쁘게 잘 저기 해놨더라.
어. 어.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러니까.
우리 좀 고기 좀 먹나 오늘 그럼?
아니 근데 고기를 떠나서 아니, 감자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고기, 고기까지 좀 안 되나?
<laughs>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laughs> 오늘, 아, 근데 나 진짜 감자 진짜 좋아해.
먹어도 돼요?
어, 어, 피피엘도 감자 같은데 약간 느낌이 오늘 너무 좋은데?
맛있게 생겼는데?
어?
뭔가 들어오긴 들어왔나 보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열심히 좀 해야 되는데. 응?
음? 따뜻해.
음, 어, 찐이다 이거.
아 근데 감자 하니까 또 생각나는 후배 있지 않아?
와, 음. 우리 감자, 찐 감자 한 명 있잖아.
한 명 아니야. 근데 사실 우리 애들은 다 감자같이 생겼어.
음.
근데 그 중에 왕감자 한 명 있거든.
음. 아, 그래?
어.
오늘 게스트가 그 생각하는 그 친구야?
오늘 왜 이렇게 감자가 많겠어?
우리 불꽃야구의 또 마스코트, 어, 우리 문교원 선수. 아이, 우리 감자.
아 우리 감자.
야, 기대가 크다 오늘.
어, 교원이 어서 와.
어? 네. 우리 감자.
응, 반가워.
음, 기대가 커.
반가워요.
음.
어, 오늘 교원이 많이 왔네.
어,
네.
음.
교원아 어때 이거 세팅? 음.
글램핑 온 줄 알았습니다.
<laughs> 우리 처음에 할 때 우리 영상 찍어줬잖아.
아 그래, 우리 응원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 그거 덕분에야 우리가 지금 그래도 나름 선방하고 있다.
영상.
아니 근데 여기 나올 때 다 너무 꾸미고 나오는 거예요.
응. 응, 응.
그냥 추리닝 입고 나올래 했는데 아 그럼 안 될 것 같다 싶어가지고
어. 어, 역시.
아 그래서 꾸미고 온 거야?
아, 근데
조금 힘을 줘봤습니다.
응? 어, 아, 왠지 멋있더라고.
확실히 평소에 만날 때랑은 완전 다르네.
응, 그러니까 멋있다, 야.
오늘 확실히 멋있네, 오늘.
음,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응. 응. 그래.
일- 일어서서 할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아주 편하게 해.
편하게 앉아서.
네.
응.
어 처음에 제가 홍보 영상을 찍었었는데 제가 여기 또 출연하게 돼가지고 매우 기쁜 것 같고 불러주신 대, 재영이 형이랑 대은이 형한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응. 응. 아.
아니, 교원이 온다고 해서 제작진분들이 이렇게 준비를 많이 했잖아.
왜?
캠핑.
너무 과한 것 같아.
야, 너 교원, 너 교원이 팬이 얼마나 많은데 맞아 죽으려고 또.
교원이. 아, 진짜?
어, 디엠 막 날라간다.
죄송합니다.
어? <laughs> 야, 근데 불꽃야구에서 감자라고 팬분들이 많이 불러주시잖아.
네.
너 그거 옛날에 그, 그 폰고 받고 막 이러고 나서 너 몸에서 연기 났을 때 그거 때문에 찐감자라는 별명이 된 거지.
아, 아, 네, 네. 네, 맞아요.
그지? 너 이 별명 어때?
음.
솔직하게.
저는 태어나서 처음 들어봤거든요.
응.
감자라고 한 듣는 소리 처음 들어봐가지고 어, 감자상이다 이렇게 얘기하길래 어, 감자상이 뭐지?
감자라는. 어. 어, 어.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기 와서 처음 알게 되고 어, 저도 근데 뜻을 알게 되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응. 좋아? 응. 그래?
네.
근데 진짜 초반에는 진짜 감자처럼 이렇게 좀 있었거든?
응.
근데 살이 빠졌어?
아니, 그냥 살은 쪘는데 약간 좀 젖살이 빠진 것 같아요.
그치,
네.
젖살이 빠진 것 같아.
젖살이 빠졌다니까?
맞아, 맞아.
조금 잘생겨졌어.
이제 조금 남자가 되고 있는 것 같아.
어, 옛날에는 진짜 약간 진짜 감자 같았는데 요즘은 좀 진짜 빠졌어, 얼굴이.
어. 응. 근데 요즘에 팬분들이 뭐 멋있다, 뭐 남자답다, 뭐 그런 얘기도 많이 좀 하나?
네. 그런 얘기는 거의 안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 거의 안 해주고 그냥 귀엽다.
네, 그냥 네, 귀엽다고
음.
아직 애기라 조금 팬분들이 그렇게
많이 해주시고 네.
그럼
불러주는 것 같아.
네.
감자 별명은 마음에 들어?
좋죠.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좋아? 아니면 뭐 따로 불리고 싶은 별명 같은 거 혹시 있어?
아니요, 저는 감자가 좋은 것 같습니다.
감자가 좋아.
네.
근데 그거를 벗어날 수가 없어.
아니면 아, 어.
이제 너무 딱 감자라는 그게 팬분들한테 박혀 있어가지고.
감자 말고는 뭐 들어본 거 그러면?
감자 말고 들어본 게 그 코카? 코카.
아, 코카도 있어.
코카.
맞아 맞아.
네, 감자도 종류가 여러 가지, 흑감자 있고 찐감자 있고 탄감자 있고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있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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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름에는 탄감자 뭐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네, 맞아요. 네.
좀 많이 탔으니까.
혹시 어떤 감자 요리를 <laughs> 좋아해?
재밌다 이거.
저는 감자채 볶음.
아, 채볶음.
네, 네, 그게 제일
채볶음.
아, 그거 나도 좋아해.
그거는 맛있어.
엄마가 해주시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통감자 이거 아니 이거 너무 맛있는데?
너는 뭐 좋아해? 감자 요리. 찐감자 불꽃야구의 또 마스코트.
아니 근데
보일 거 먹으러. 근데 오늘 대현아, 우리가 또 옷을 또 멋있게 입었잖아.
음.
옷, 우리 또 옷 어떠니?
아이 뭐
교원아?
아니, 근데 처음에 딱 보자마자 어, 옷이 너무 예쁜 거예요.
어, 솔직하게. 어.
음.
그지?
그래가지고 이게 어 이거 옷 어디서 샀나 물어보고 싶어가지고.
어. 어, 어. 역시 보는 눈이 있어.
네.
딱 요즘 날씨에 너무 잘 어울리는 옷이잖아.
어. 내가 또 이게 피피엘을 또 가지고 왔습니다.
네.
또 이게 또 그러면 좀 이게 소개 좀 하려면 또 준비해서 좀 해야지.
감사합니다.
예.
네, 긴장하지 말고 할 수 있어.
<laughs> 어, 가야지.
어?
더 경제적인 쇼핑 플랫폼 리씽크와 선수들이 함께하는 금주의 핫딜 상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올겨울 따뜻함과 멋스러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이 AMI 자수 코튼 울 가디건.
음.
어깨선이 내려오는 루즈 핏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고 어떤 코디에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 음, 기가 막히지?
와, 맞는 것 같아. 어깨선이 이쁘다 근데 이거.
어, 이쁘지?
어. 해외 프리미엄 아울렛 병행 수입 정품으로 <laughs> 명품 감정 전문가가 엄격하게 검수한 네, 정품 인증 제품입니다.
좋아. 맞아.
네, 색상은 아이보리, 카키 두 종류고요.
음.
사이즈는 홈페이지 내 사이즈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인터넷 최저가보다 훨씬 저렴한 선수들 핫딜가 십구만 팔천 원.
음.
싸다.
선수들 핫딜 링크는 유튜브 더보기 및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요. 어, 꼭 핫딜 링크로 들어오셔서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았어.
아니 근데 일단 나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지금.
응. 뭐가?
내 키가 내가 키가 큰데 팔이 길잖아.
아, 손이, 손이 긴 게, 어, 어.
그래서 웬만한 거는 내 팔 길이 못 맞추거든?
응. 응, 응.
근데, 근데 나 깜짝 놀랐어 입어보고 진짜.
맞아. 나도 팔 길이 못 맞추는데, 어, 나 맞춰.
어, 팔 길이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그래가지고 너무 좋아요.
음.
감사해요.
너무 좋아, 진짜. 어, 편, 핏이 너무 좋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서 이거 말고도 뭐 여러 가지 있으니까 오셔서 꼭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말이 안 돼 이거. 어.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예. <laughs> 너 오늘은 근데 뭐 어디 갔다 왔어?
근데 오늘 수업 끝나고 학교 운동하고 왔습니다.
응. 학교 운동하고 여기 바로 온 거야?
네, 바로 씻고.
하, 바쁘네 진짜.
학교 수업 다 들어?
그니까.
네.
뭐뭐 들어? 몇 개 들어야 돼?
그래, 궁금하다 너.
난, 나 대학교를 안 가가지고.
솔직히 든, 들어?
네?
솔직히 들어?
듣죠?
강의?
다 들어가지고.
뭐, 조, 뭐 제일 좋아해 너? 어떤 강의 제일 좋아해?
짧은 수업 있는 거 <laughs> 강의실 좋아.
<laughs>
뭐가 제일 짧냐?
근데?
짧은 거? 뭐가 제일 잘 뭐?
제일 짧은 거.
짧은 거요?
어.
짧은 거
한 시간 반이래잖아.
너 모르지?
아니 아니요, 저 아는데
<laughs>
응.
그 아니 그 저기 에타에 있어가지고.
까먹었어?
아 진짜?
예, 아니 그
에타가 뭐야?
몰라 너는.
에브리 에브리 타임이라고. 네.
아 진짜? 너 대학 안 나와서 몰라.
그러니까 에타가 뭔데?
새끼야.
애가 애가 탄다고?
에브리타임이잖아. <laughs> 에브리타임. 강의 듣는 거 좋아? 재밌어?
음.
아니요, 재밌진 않은데.
재밌진 않아.
<laughs> 네.
좀 지루하지?
아니 재밌겠어.
네.
어. 아니 그래도.
그럼 성적 성적은 좀 어때?
성적이요?
어.
성적이요? 성적
어. 말 못해?
아, 세, 성적이요?
아 이건 보호해주자 그럼. 어.
보, 보, 아,
안 하네.
<laughs>
보해달라.
수업 안 됐네.
아, 근데 어, 이 점 영에서 삼 점 영 사이.
어. 어.
십 점 만점에?
그러면 그러면 약간 좀
그러니까 사 점 오 점이 만점이에요.
아, 사 점 오 만점이야?
네, 근데 이 점 영에서 삼 점 영 사이로.
어? 생각보다 괜찮네.
그 정도면 반 이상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 그 정도는 아니야.
아, 그런 게 아니야? 내가 나 왜 아무것도 모르냐?
어, 어. 그럼 너의 대학 생활은 십 점 만점에 그럼 몇 점을 주겠냐?
네.
뭐 강의든 야구 훈련이든 뭐 대학 생활을 통틀어서 너의 대학 생활 십 점?
십 점, 십 점으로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높게 줘?
그렇게 만족스러워?
네, 재밌습니다.
왜?
네?
재밌어?
뭐가 재밌어? 아 내가 듣기로는 학교에서 너 선글라스 끼고 다닌다고 그런 얘기가 있던데?
아, 아니요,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너 <laughs> 아니야?
그건 사실 아니고, 네.
그런 얘기 아니야?
네.
아 근데 솔직히 학교 보면 진짜 다 알아보지.
스타지, 스타.
아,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아 그래?
그냥, 네, 가끔 가다가.
약간 flirting 많이 들어올 것 같은데 여학생들이?
<laughs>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인기가 별로 없어요.
그럼 엠티나 미팅 같은 것도 많이 해봤겠네?
어 궁금하다 그거.
네, M, 엠티요? 어디 가서
놀러 가는 거, 놀러
어 이제
다, 다, 다 같이 놀러
가는 거.
가서 이제 어 아니 미팅은
가는 거? 네, 그건 안 해봤어요.
아, 아쉽다.
솔직히 얘기해. 솔직히 거짓말하면 안 돼.
솔직하게요? 전 일 학년 때 나갔, 좀 나갔어요.
미팅 몇 번?
네, 일 학년 때 한 세네 번 정도.
몇 대 몇?
오,
네? 삼 대 삼.
삼 대 삼.
<laughs>
어디까지 얘기해주면 안 돼?
아, 그건 비밀로
아
그건 안 되지.
하겠습니다.
아,
왜, 왜, 왜?
네.
그건 좀 그래. 그건 좀 그래.
아 그래?
네.
어.
어 그런 거 들어야 되는데.
어, 나, 진짜 나는 대학을 못 갔잖아.
어, 어.
뭐 엠티나 그런 몇 대 몇 미팅 이런 거 너무 해보고 싶었어.
음. 음.
너도 대학생활 했잖아.
그치. 근데 나 엠티는 우리는 운동부에서 엠티는 안 해보고 안 가보고 어, 미팅만 해봤지.
아, 운동, 운동부들은 못 가나? 미팅만? 그냥 폭탄으로 나갔구나. 그냥 폭탄으로 나갔구나.
혼자 맞아.
애들이 너무 많이 데려갔을 것 같아. 그지?
마지막에 혼자 계산하고 가는 친구들 있잖아. <laughs> 어, 그런 역할을 많이 했지.
아, 음.
어, 교환아, 근데 진짜 미안한데 우리 또 피피엘이 많아.
네.
우리 되게 잘 나가는
아, 되게,
야,
프로그램이라 어, 피피엘을
네.
근데 왜 피피엘을 한 번에 두 개씩 해요?
또 해야 돼서.
네.
어, 좋은데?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어, 있어봐 우리.
한번 먹으면서 우리가 한번.
응. 어. 이게 피자구나.
나는 매운 거.
저는 오리지널 먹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오, 좋다.
항상 기본이 중요하기 때문에.
역시.
아니, 근데 이게 동유럽에서 무슨 사...
이게 내가 어, 좀 봤거든?
동... 어.
길어.
아!
길어.
스틱인가?
아니, 스틱이 아니고 이거 봐.
어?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진짜.
뭐야 이거?
이게 칼 뽑듯이 그냥 이렇게, 어?
아, 나 치. 우와!
엄청 길다.
어, 맛있어 보여.
어.
아니, 근데 이게 동...
어. 아, 이거네.
아, 이 새끼 진짜 씨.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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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대사 저것 좀 하자!
음, 어, 미안, 미안. 음.
아니, 이게 동유럽에서 삼십 년간 꾸준히 사랑받아온 그, 그런 제품이래.
음. 맞아, 맞아. 음.
근데 왜 내가 이제 봤지?
세계 감자 소비량 <laughs> 야, 이씨.
아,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laughs>
별로 안 짠 것 같아요.
그지?
네.
고소하지, 되게.
네.
음. 이게 왜냐면 메가칩스 한 통에 들어가는 나트륨이 백칠십 밀리그램인가?
네.
그거밖에 안 들어가.
음.
경쟁사 제품에 비하면 한 오분의 일 수준도 안 들어가는 거야.
우와.
그러니까 그만큼 적게 들어간 거지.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거지.
음?
음.
메가칩스 롱 포테이토.
아, 그래서 긴 거구나.
어, 롱 포테이토 칩 베스트 칠 종.
어. 음.
가격이 얼마냐? 무려 만 칠천구백 원.
어?
말이 돼?
진짜로?
음.
어, 칠 종인데 만 칠천구백 원 말이 돼?
하나에 아니지?
아니지, 칠 종.
일곱 개.
어, 링크 타고 오셔야 또 이 구매가가 싸니까 음. 거기서 구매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야, 근데 대박이다 이거.
치즈 한번 먹어보자. 음.
진짜 맛있어.
음, 네, 알겠어요.
그지?
네.
음!
다른 것도 먹어볼래. 이거 뭐야?
먹어봐. 어, 피자.
진짜?
어. 야, 근데 이, 이, 나 감자칩도 너무 좋아하고 다 좋아하는데 사실 캠핑 오면 고기도 먹어야지만 또 라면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엄청 짜지도 않고. 음. 라면?
응. 교환아.
네.
또 게스트를 내가 시키기 너무 미안한데 그래서 라면 좀, 좀 이런 것도 어 그럼 우리는 또 한번 교환아.
여기서 라면을 해 먹을 수가 있어요?
제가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어, 교환아 고맙다.
야, 너가 해!
응. 아, 내가 할까?
아닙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어, 그래 그래 교환아.
네.
응. 형들은 여기 잠깐 저 입 좀 털고 있을게.
네.
응.
네.
금방 갔다 와야 돼.
<laughs> 네.
응.
곤방와.
<laughs> 금방 와.
교원이 곤방와.
어, 여기 와서 라면 끓이게 될 줄은 몰랐는데. 어, 약간 요리 브이로그가 됐는데, 이거?
라면은 잘 끓이세요?
라면이요? 아, 라면 잘 끓이는 편인 것 같습니다.
형들 뭐 좋아하는지 알아요?
네? 형들이요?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식으로 끓이면 안 좋아할 수가 없으니까. 제가 원하는 식으로 끓이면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정확하게 오백 밀리리터 넣어야 되는데, 아, 계량이 필요한데 이거 그냥 하겠습니다. 눈대중으로. 이 정도면 되겠죠? 짜면 물 좀 더 넣으면 되니까. 아닌가? 좀 더 넣어야 되나? 아, 이, 이건가? 됐다. 이것도 사리곰탕. 이게 항상 면 먼저 넣는 사람하고 또 스프 먼저 먹는 사람 있잖아요. 근데 이게 항상 저는 스프가 먼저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좀 이따가 넣겠습니다. 아, 이거 다 준비 이렇게 해주셨구나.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재료 있어요?
재료요? 어, 저는 햄이요.
음.
햄에 있는 이 지방이 녹으면은 좀 이제 국물이 좀 시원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아는 척해서 죄송합니다. 햄을 잘 안, 이게 비싸다 잘 안, 안 넣게 되잖아요. 저는 라면 끓여 먹을 때 떡국도 자주 넣, 넣, 넣어서 먹어가지고 이거 두 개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파하고 계란 다 넣는 건가 그러면? 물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좀 추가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라면 진짜 먹고 싶긴 하다, 빨리.
아니, 너 라면 끓일 때 그러면 너만의 철학이 있냐?
음. 철학? 만약에 오백 밀리리터 물을 넣으라고 써있잖아?
음.
그럼 난 백 밀리리터는 항상 덜 넣어.
그냥 좀 기존보다 좀 덜 넣는다는 거지?
어, 조금 덜 넣지. 어, 그래야 뭔가 조금 그, 어, 맛이 나고, 계란 꼭 넣고, 파 좀 더 썰어 넣고,
자극적이게 먹네. 음. 음. 난 완전 본연 그냥.
그냥 완전 기본으로.
음. 내가 또 짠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물은 그냥 뭐 적당히 아니면은 딱 맞춰서 아니면은 조금 더?
음. 음. 딱 맞춰서. 아, 진짜로?
어, 거기다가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그냥 라면만? 음.
면도 딱 넣어서 절대 이렇게 흐트러뜨리면 안 돼.
아, 그냥.
그렇게 딱 익혀.
특이하다. 너 그러면 약간 꼬들파야?
완전 꼬들파.
아, 나는 거의 생라면 먹듯이 먹어. 음, 교원이가 우리 둘 다 꼬들면 좋아하는데 또 막 그 탱탱, 그러니까 아, 탱탱 또 물려서 오는 거 아닐까 모르겠네.
아, 내가 좀 가기 전에 말해줄 걸. 음.
이게 뭐라고 떨리냐? 이제 슬슬 스프랑 후레이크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햄을 넣겠습니다.
난 완전 본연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그냥 라면만.
면 넣고, 저는 항상 면을 삶을 때 무조건 꼬들로 하는 것 같아요.
완전 꼬들파.
생라면 먹듯이 먹어.
푹 익으면 약간 별로 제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아, 이거 지금 넣으면 안 돼요. 이거 안에 부스러기를 지금 넣으면 안 됩니다. 킥이에요, 킥. 이거. 이제 슬슬 떡을 넣으면
아무것도 안 넣고 면도 딱 넣어서 절대 이렇게 흐트러뜨리면 안 돼.
그냥, 그냥 라면만. 음.
이렇게 빼주는 겁니다. 항상 이게 찬 공기에 맞, 맞고 이제 탱글탱글해지게. 네, 이렇게 하고,
어, 이거, 이게 다 익은 건가요?
어차피 위로 갖고 올라갈 거잖아요. 이 정도가 딱 다 익은 것 같습니다.
음.
이게 킥. 이게 그 흑백 요리사 나온 셰프님이 하신 건데 보고 따라 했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고명으로 이런 거 좀 올려주고. 이게 맛이 없어 보이지? 아, 저 끝났습니다. 이거 신라면은 끝. 지금 큰일 난 것 같은 게 이 면이 거의 다 익었는데 떡을 지금 집어넣어가지고.
재영 선수의 라면은 살짝 큰일이 났다.
<laughs> 안돼, 뭐 이 정도야.
고명 올리도록 하고 네, 끝난 것 같습니다. 근데 맛있게 먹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교원아.
네.
아, 왔어, 왔어.
아, 재영 선배님 매운,
잘 끓여왔어?
어.
매운 거 못 드신다 하셔가지고 사리곰탕.
어, 역시.
오! 야, 뭐야 근데?
센스 있... 어? 너 이거 센스 어디서 배웠어? 부스레기.
이거 저 요리 흑백 요리사.
이야.
뭐야 저게? 나 처음 봐.
역시.
네.
아, 교원이 센스 봐. 떡도 넣었어.
그러니까.
와, 야, 물도 적게 잡았어.
잘 먹을게, 교원아.
응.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진짜 맛있게 끓였다, 교원아.
그래?
감사합니다.
사리곰탕 이렇게.
근데 나는 그거 안 먹어본 것 같아.
아, 이거 사리곰탕 맛.
이거, 이거 무슨 맛이야? 음,
내가 좋아하는 딱 물량으로 교원이가
음, 음. 너무 맛있다.
진짜 식, 식사를 하네. 음. 맛있어, 교원아? 네가 끓인 거 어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지?
<laughs>
<laughs>
맛있다, 근데. 그럼 학교 생활이랑 지금 불꽃야구랑 같이 하고 있잖아.
네.
그래, 어때?
응.
진짜? 힘들어?
어, 시즌 때 되면은 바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좀 바빠서 오히려.
음. 근데 막 겹칠 때도 있고 막 왔다 갔다 할 때도 있고 막 힘들지 않아?
근데 저는 시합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막 겹쳐서 겹쳐도 막 오전에 시합 학교 갔다가 오후에 불꽃야구 촬영 있으면 바로 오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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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럼 교원이는 누가 제일 좀 별로야?
음.
나랑 좀 안 맞는다.
음. 안 맞는다. 저번에 여기 수현이랑 성건이 나왔었거든.
네.
그때 다 얘기하고 갔어.
뭔 얘기했어요?
그냥 누구 싫고 막 어떻게 혼났고 막 이런 거 다 얘기하고 갔거든.
음.
<laughs> 이거 약간 나락 퀴즈쇼 같은데 이거.
음. 괜찮아. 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냥 편하게 얘기해. 다 편집해 주실 거야.
이건 안 나가, 안 나가.
어. 좀, 아, 그냥 뭐 싫다 이런 거보다 아, 좀 안 맞는다
얘기해.
아, 아, 안 맞는다 이런 사람이요?
약간 이런 사람 있어? 응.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딱히 없어?
진짜 저는 다 좋으신 분들밖에 없어가지고.
어. 역시. 교원이 롤모델 있어? 너? 그러니까 우리 불꽃야구 선수들 뭐 아니어도 돼.
저는 어,
응. 솔직히.
좀 약간 외야로 바꾸고 나면서 태근 선배님한테 좀 많이 도움 받아가지고 제 롤모델은 태근 선배님인 것 같습니다.
어. 어. 아, 진짜? 음. 좀, 야, 조금만, 미안한데 조금만 이렇게 떨어질래? 너 좀 오른쪽으로?
왜?
어, 조금 부- 부담스러워가지고 그만, 그만 처먹고 일로 좀 돌려.
잠시만요.
<laughs>
왜 이렇게 틀어졌지?
왜 이렇게 먹어? 왜 이렇게 먹어?
맛있게 맛있게 드셔주셔가지고.
음.
너무 잘 먹는다, 그지?
음.
응? <laughs> 이건 좀 뭐 그럴 수 있는데 얼리 드래프트도 해봤잖아.
네. 네.
근데 드래프트가 또 미뤄졌잖아. 잘 안 돼서.
네.
내년에 또 드래프트가 앞두고 있는데 어때?
네.
또?
근데 그때 제가 내야에서 외야로 바꾼 지 얼마 안 되고 기도 했고 스스로 이제 제가 제대로 증명을 하지 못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년이 진짜 시즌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맞아. 음.
내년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지금부터
맞아.
근데 충분할 것 같아.
맞아.
나는 외야에서 너무 좋아.
교원이는 맞아. 약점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내야수 볼 때 뭔가 약, 어, 약점, 그 약점이고 그리고 자신감이 좀 떨어졌었어.
약점이었지. 던지는 게 엄청 떨어졌었어.
맞아요. 근데 지금 외야로 가고 나서는 거의 five tool player라고 하나?
뭐? 파, 파울타운?
Five, five tool? 어깨, 뭐 수비, 타격. 아, 수비도 너무 많이 늘었어. 타격, 뭐 주루 이런 게 다 좋아진 것 같아, 교원이.
어, 늘었어. 너무 좋아.
열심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 진짜 열심히 하는 선수니까.
근데 진짜 외야로 바꾼 게 나는 진짜 신의 한 수 같아.
어. 음. 자신감이 보여?
그럼 혹시 프로 가면은 원하는 팀 있어?
네,
어, 궁금하다. 근데 말 조심해라.
저는 진짜 어디든지 불러주시면 엎드려 절하고 갈 것 같습니다.
어느 팬이었어, 어렸을 때? 원래?
전 어렸을 때 약간 넥센 경기 많이 보러 갔어요. 목동으로.
음, 목동으로?
네, 아버지가 팬이셔가지고.
야, 형 봤어?
바뀌었네.
봤어.
아, 근데 그때가 저 완전 어렸을 때요.
어.
저 일곱 살 막 여섯 살 이때부터 갔었으니까
어렸을 때. 아, 그래.
음, 교원이 어디 가면 저- 잘할 것 같냐?
교원이?
음, 음, 음.
내가 키움에 있었으니까. 랜더스도 있었지만, 다 있었지만. 그냥 키움, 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난 그냥 뭐 특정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냥 어딜 가든 잘하겠지만, 그냥, 어, 교원이 잘할 것 같아, 진짜.
음, 음, 교원이 잘할 것 같아, 근데 진짜.
어, 우리 찐감자.
어. 올 시즌 이렇게 쫙 보냈는데 좀 어때?
올해 그 수비 약간 대한 생각이 진짜 많았었는데
음.
음,
바꾸면서도 이제 아, 내가 이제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했고, 그리고 방망이 치는 것도 이제 외야로 바꿨으니까 저 장타도 쳐야 되고 이런 생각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좀 많이 작년보다 발전했던 시즌이었던 것 같아서 만족은 하지 않지만 그래도 나름 약간의, 약간의 성과에 네, 좀 기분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조금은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
아니, 많이, 많이, 성과 많이 이뤘지.
어, 어. 그러니까 조금 힘만 더 붙고 단단해지면 내가 볼 땐 장타도 많이 나올 것 같아.
약간의 성과가 아니라. 음. 음. 아니, 힘 좋아.
워낙 스윙이 좋고, 어, 그냥 메커니즘이 워낙 좋으니까 홈런도 이제 빵빵 나올 거라고 봐.
예, 힘 좋아. 음.
어.
아니, 근데 굳이 뭐, 홈런 빵빵 안 쳐도.
음. 아, 그래도 홈런 치면 좋잖아, 외야수인데, 그지? 교원아.
네, 저,
어, 좋지.
희관이 형 거 그때 쳤던 것처럼 약간 느낌 그런 옛날 전생에.
네. 네.
그지? 손맛 좋았지 그때.
아, 그거 아직도 안 나가고 있어가지고.
이제, 이제 좀 떨어졌겠지.
야, 너 알겠지? 너는 어때?
<laughs>
좀 이제 시즌 끝나는데 우리.
올해 뭐, 최고의 해가 아니었나.
음.
이대은의 해가 아니었나.
음.
초반에 시작하자마자 또 내가 퍼펙트 경기를 했잖아.
음. 그러니까 아, 그건 진짜 미쳤었다.
어. 그 전에는 내가 초반에 완전 안 좋았잖아. 처음 시작할 때.
음. 음. 음.
그러고 나서 약간 입스 아닌 입스가 왔어.
음.
그래서 직구를 못 던졌잖아.
그치. 어.
근데 지금은 직구도 그렇고 투심도 그렇고 어느 정도 좀 세게 던져도 부담이 안 돼.
음.
작년까지도 살짝, 살짝 그랬던 것 같은데 올해부터 딱 그게 없어지면서 아, 뭐 그냥 너, 너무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좋았지, 올해.
어.
진짜 좋았지.
너는?
나는 뭐 사실 좀 아쉽지.
많이 아쉽지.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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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너 왜 웃냐?
<laughs> 조금 아니고 좀 많이 많이 아쉽지.
<laughs> 아니 괜찮은데 그냥 시즌 초반부터 뭔가 좀 나도 좀 투수진의 아니 투수진의 힘에 좀 힘이 좀 됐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조금 초반에는 경기를 못 나가다 보니까 조금
기회를 받았으면. 음. 아? 아니야 아니야. 다 감독님이 그랬잖아. 자신의 역할이 있다.
음, 음, 음,
초반에 나랑 뭐 희관이 형이 잘 버텨줬으면 중반부터는 너가 그래도 좀 버텨주고 있잖아.
음,
또 자기 이렇게 하나 맞춰가는 거지.
그치, 맞아.
그때 못 나갔다고 해서 뭐 아쉬워할 필요도 없는 거지.
조금 아쉽긴 하지. 그래도 초반부터 좀 나가서 좀 보탬이 됐으면. 그게 내년에는 내가 좀 어떻게 보탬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음.
어, 초반부터. 음, 뭐냐 그 점. 아니 교원은 프로를 가서도 그 팀의 팬분들도 감자라고 하는 면 좋을 것 같아?
네.
하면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아.
네.
너 감자 진짜 좋아하는구나.
먹는 감자도 좋아하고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근데 교원이 팬분들이 진짜 많아. 나 어디 밖에 나가서 이렇게 사람 만나잖아? 어, 문교원 선수 사인 하나만 받아달라고. 이런 거 진짜 많아.
왜지?
교원이 일단 귀여워.
어.
귀엽고 되게 야구할 때 되게 섹시하다는 소리를 많이 듣더라.
네. 요즘 좀 잘생. 요즘
야구할 때는 또 교원이가.
그래?
어.
어, 어느
처음 듣는 얘기가.
아 그래?
네.
그러니까 나도 처음 듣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런 얘기를 많이 해. 진짜.
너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고?
내가 교원을 섹시하다 생각하는데 좀, 좀, 좀 이상한 거 아니야 내가?
<laughs> 응, 그럴 수도 있잖아.
<laughs> 어?
교현이가 지금 주장이잖아.
음. 캡틴.
근데 우리 눈에는 교원이가 너무 그냥 막내고 저런 애가 어떻게 좀 이렇게 리, 리더 역할을 어떻게 할까라는 좀 의문이 좀 있었거든.
그치, 애기지. 음. 어. 맞아. 근데 교원이도 분명히 승부욕이 있고 막 애들을 잘 어울, 어우르고 할 수 있어. 그래서 내가 그때 화내는 것도 봤는데 막 승부욕에 막 이게 올라와서 막, 막 애가 미치, 어떻게 미, 미치더라고 막.
그래?
그런 승부욕이 있으니까 교원이가 이렇게 잘 하는 것 같아.
음.
음.
팀에서 그럼 주장으로서는 좀 어때? 리드해 너가 다? 야, 일로 와.
캡틴이잖아, 사실.
아니, 요즘에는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그냥
엎드려. 잡어.
음.
대화하고,
요즘은
그냥 하고
네,
그냥 뭘로?
약간 리더십으로 네가 딱,
그냥 뭐
말로 해서는 잘 안 들을 텐데 애들이.
그냥 기숙사 통금 시간 이런 거 이런 있으니까 그런 거만 잘 지키고, 네.
어, 잘 지키고.
안 지키면 어떻게 해? 그냥 방망이로 그냥
아니요.
안 지키면 저기 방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야 따라와 이러.
안 지키면은 그냥 잘 지켜라 이렇게만 한 번씩 그냥 뭐,
아 그럼 혼내기도 해? 어, 말로 그러니까 말로 뭐 그렇게 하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혼내기도 해?
네.
오, 무서운 주장인가?
음, 어, 좋아. 카리스마? 카리스마 문?
그렇게 혼난다고 해도 애들이 별로 무서워하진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럴 수도 있겠다.
<laughs> 카리스마 문?
음. 이제 앞으로 교원이 이제 내년에 이제 또 프로 갈 거 아니야.
음, 그래.
아 무조건 가, 무조건 가.
어,
갈 거 아니야.
네, 모르니까 아직. 네.
음,
아니야 가. 가서 좀 어떤 선수로 좀 남고 싶은지, 어떤 선수가 되고 싶고
네.
음,
또 어떤 선수로 남고 싶은지.
어, 항상 전력 질주 했던 사람, 그리고
어,
음,
그냥 팀의 보탬이 됐던 사람, 그런 선수로 기억이 되고 싶습니다.
그런 선수로.
그냥 열심히 하는 선수.
네.
근데 좀 특별한 거 뭐 없을까? 열심히 안 하는 프로 선수는 없거든 사실.
그쵸.
좀 너만의 약간 슈퍼 감자가 된다던가.
네? 저요?
음.
아 근데 저는 그냥 다 잘하면 좋습니다. 공수주 다 잘하는 선수 하고 싶어요. 네.
음. 파이브 툴.
파이브 툴. 네.
근데 어 그런 자질이 있어 확실히.
어, 형, 형이 얘기한 파이브 툴. 음. 있지.
어 공수주 다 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 충분히.
음. 맞아. 그러면 어떻게 좀 마지막으로 또 선수들 시청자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선수들 제가 너무 또 잘 보고 있고 저도 애청자로서 항상 이게 보고 있으면 너무 잘 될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역시.
네, 너무 재밌고 앞으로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조회수도 많이 늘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어때, 재밌었지, 교원아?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어, 라면만 끓여오라고 한 것 같아서 미안하다, 교원아.
<laughs> 아닙니다.
다음에 형이 끓여줄게.
네.
교원이 텐션이 이 정도가 아닌데 원래, 원래.
맞아, 맞아. 교원이가 감기 기운이 좀 있고 기다림에 지쳐가지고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어
예. <laughs>
차가 막혔다고.
알았다고.
어, 예. 선수들에선 구독자 여러분들의 그 어떤 이야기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송에 대한 아낌없는 조언, 건의사항 많이 보내주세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교원이 텐션 너무 좀 내려갔어.
그러니까 교원이 아파서 그런 거지.
아프고 교원아 한 시간 넘게 기다렸지. 한 시간 반을 기다리게 했어 얘를.
조금 힘들긴 했어요.
그지?
네, 허리 올라와가지고 좀
차에서 차,
그지?
기다리다가. 네.
차에서 세 시간 앉아있어.
아, 세 시간 일찍 나오라고.
차에서 세 시간 걸려. 세 시간. 말이 돼?
아, 씨. 사과해요.
어, 해요, 너한테.
<laughs>